자, 자본, 어, 당기순이익 요구했습니다. 자, 자본은 자산에서 부채를 차감한 잔여지분이다. 그죠? 자, 지금 보면, 어, 자본 증감액은 자산 증감액에서 부채 증감액을 빼면 되죠. 자, 기초기말 비교해보면 자산 증가가 얼마였어요? 사백만 원 했죠? 부채 증가는 얼마? 백만 원. 자산, 자산 증가 사백만 원에서 부채 증가 백만 원을 빼면 자본 증가액 삼백만 원이 나오죠. 그래서 자본 증가한 금액이 삼백만 원이다. 자, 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 기초 자본은 얼마입니까? 계산하면은 육백만 원이죠. 기말 자본은 구백만 원. 그래서 자본이 육백만 원에서 구백만 원으로 삼백만 원 증가했다. 이렇게 해서 자본 증가액을 구해도 되죠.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무상증자 주식배당 나와 있는데, 무상증자 주식배당은 자산부채의 변동이 없으므로 자본 증감이 없는 대표적인 거래죠. 그래서 자산이나 부채 변동이 없습니다. 자, 무상증자나 주식배당은 둘 다 주식을 무상으로 교부한다는 측면에서는 동일하지만, 무상증자는 자본잉여금이나 이익준비금이 자본금으로 전입되는 거래이고, 주식배당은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자본금으로 전입되는 거래죠. 그래서 둘 다 자본 내에서의 변동이므로, 즉 자산부채의 변동이 없으므로 자본금 변동이 없는, 자본 총계의 변동이 없는 거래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자본 변동과 고려가 없, 어, 저기 관계가 없죠. 자, 지금 당기순이익 물어봤으니까 당기순이익, 당기순이익이 증가하면 자본이 증가하죠. 그래서 X라고 놓고, 자, 두 번째 현금 배당. 현금이 유출되니까 즉 자산이 감소하죠. 그래서 자본도 감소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예요. 자, 그 다음 어, 무상증자 주식배당은 둘 다 자본의 변동이 없다고 했죠. 자본 내에서의 변동이다. 자, 토지 재평가 이익 십만 원 발생했습니다. 자, 토지가 어, 재평가 이익 발생한 만큼 어, 토지 금액, 자산 금액이 증가하겠죠. 따라서 자본도 증가합니다. 어, 그래서 이것도 어, 자본 증가액에 포함이 돼야 돼요. 그래서 계산을 해서 어, 당기순이익 구하면은 삼백사십만 원, 답이 사 번이죠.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토지 재평가 이익이라고 해서 이거를 당기순이익에 포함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토지 재평가 이익은 뭐예요? 재평가, 정확히 표현하면 재평가 잉여금으로 계산이 되죠. 그래서 이거는, 이 금액은 기타 포괄 이익입니다. 자, 따라서 당기순이익하고는 구별이 되고, 이 당기순이익과 이 기타 포괄이익 더하면 이게 총 포괄이익이죠. 음, 참고로 말씀드렸습니다.